여기는 경북 경산시 압량읍입니다. 어린이집에 출동했습니다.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니, 뺄까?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수구 때문에 왔어요. 네, 어디 안에 상황을 좀.
네네네네. 어, 안녕하세요. 네, 지금 상황, 어, 지금 상황. 네.
네.
지금 어제부터였는데요.
네. 네.
어. 저희가 어제 비가 되게 많이 온 줄 알았어요.
네.
근데 어제 여기 변기가 네 개가 있거든요. 네 개가 있는데 네 개에서 갑자기 물이 다 막 역류를 하는 거예요.
네. 물을 내렸을 때 역류하겠죠? 아무래도 변기물을.
제일 처음에, 제, 선생님, 제일 처음에 역류된 거 본 사람이 누구야? 혹시 누구 계시나 보네?
누구 계세요? 안에 누구 안 계시죠?
그랬는데 오늘 아침에는 안 계시나 봐요. 아침에 이 층에서 물을 내렸는데 아침에 이, 이
변기 이 층에 물 한번 내려보세요. 지금 한번 올라가셔가지고
선생님 물 좀 내려요. 물을 내렸는데 여기요 있잖아요.
한 번만 내리시면 돼요.
요 사이요.
예.
사이.
바닥.
이, 이 바닥하고 사이에 그쪽 지금 들렸잖아요.
예. 예.
거기에서 물이 막 이렇게 막 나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층 물 내려왔다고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애들이 이제 사용을 하니까 와가지고 지금 네 군데가 다 그렇고, 음, 저희가 여기가 그 읍에서 저쪽에 경화주 쪽으로 나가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지금 이런 상태.
마감이 다 터졌네. 오케이. 일단 확인했고. 와! 건물하고 건물하고 사이를 좀 봐야 되겠는데? 아, 소재구가 없네. 소재구가 없네요. 소재구가 없어요. 혹시 물티슈 같은 거 사용하세요?
물티슈요?
네.
근데 물티슈를 거기다 넣을 사람은 없거든요.
네.
왜냐면 애들
사람이, 사람이 놀 텐데.
사람이 넣겠죠. 근데 뭐 교사들이 거기다 넣을 일을 모르지.
아무도 안 넣었다 하는데 나와요.
그쵸? 뭐 나오겠죠.
예.
뭐 누가 넣어도 넣겠죠.
예. 예.
누가 넣어도 넣은 사람 있겠지. 잡아야지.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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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티슈 들어가는지 잡아야지.
아, 참. 못 잡아요. 안 넣었다고 하는데 어떻게 잡아요?
물티슈가 있네요, 저기.
그죠? 어, 물티슈는 사용하는데 물티슈를 변기에 버리는지는.
휴지통이 있는데도 그냥 습관적으로 버리, 버리, 버리죠.
네, 버리는 사람 습관, 습관적으로.
일단 저, 저기 지금 변기를, 큰 쪽의 변기를 탈거를 해가지고 내시경으로 일단 검사를 하고 이쪽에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보니까.
네. 네. 사장님, 그러고요.
예, 예, 예,
맨, 맨 끝에 변기에 물 내리는 게, 아, 물이 계속 줄줄줄줄 새나가요.
예.
한 번만 봐주세요. 보시는 게.
어디? 지금 저기?
네네, 그 맨 끝에 애기, 애기 변기.
아, 예, 그러니까.
많이 막혔나요?
그런 것 같아요. 하...
물티슈인가요? 원장님 물티슈라고 뭐라 하시던데.
봐야 알아요. 원인이 그게 제일 많아서 말씀드린 건데 성급하게 뭐라 하셨네. <laughs> 배관에 물이 차 있죠. 하...
죄송한데 뒷모습 사진 한 장만 찍을게요.
많이 찍으셔도 돼요.
<laughs> 죄송해요.
여러 장 좀 찍어주세요. <laughs> 여기 보시면 배관이 막혀가지고 이제 물이 배관 속에 차 있어요.
네. 네네. 네네네. 뭐 막힌지는 보여요?
안 보이죠? 물, 물이 이렇게 차 있기 때문에 아. 물이 여기 보세요.
네.
보여요? 여기 보이시죠?
네.
물이 이렇게 안 빠지고 있으니까 아. 못 내려가고 물이 역류하는 거예요.
원래는 저게 다 내려가야 되는 거예요?
안 보여야죠. 배관 안에 물이 없어야죠.
지금 모르겠다.
뭘 버는 거야? 응?
물티슈 아직
물티슈 하나라도 나오면은 그냥 그때는.
물티슈 안 건져야 되겠네.
네?
네, 물티슈. <laughs>
물티슈 하나라도 나오면.
물티슈는 안 건질게요.
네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원장님이 너무 좋아 보이셔가지고 나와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다. 하... 무엇이 이렇게 여러 번 꺾인 것 같은 느낌이지? 물티슈가 있네요. 원장님께 말씀드리면 안 됩니다. 오케이.
여기에요. 이 층에서 합류하는 데가 여기입니다. 지금 여기 지난 다음에 막혔기 때문에 일 층으로 역류하는 거예요. 하... 배관이 그, 그 좁은 이, 이 내부에서 너무 많이 꺾여서 나가요.
아,
막 이렇게 저렇게 막 T자만 해도 지금 세 개가 있고 엘보만 해도 지금 두 개가 있고 너무, 너무 지금 안 좋아요, 구조가.
어, 찾기가 어려운 거예요?
지금 아, 뚫었어요.
아, 네.
뚫었는데 화, 확인 중에 있어요.
아.
그 아까 전에 이제 물이 차 있었잖아요.
네.
지금 이제 물이 지금 다 빠진 상태긴 한데 지금 이제 좀 원장님한테 안 보여드리려 했는데 보시다시피 물티슈가 없어요.
네. 네? 응?
없어. 물티슈 없네.
아까 그 하얀 거는 물티슈 아니에요?
아, 휴지, 휴지.
휴지예요? 음. 물티슈 없어요?
물티슈가 사실은 조금, 조금 많이는 아니고 조금, 조금 나왔어요.
네. 네.
네, 조금 나왔어요. 아까 처음에, 처음에 이제 작업하기 전에 한번 보니까 이, 이런 건 다 휴지 풀린 거거든요.
네. 네네네네네네.
예, 그 물티슈가 거의 안 나오는 것처럼 나왔어요.
음.
여기서 보시면 요렇게 이제 왼쪽으로 이렇게 꺾어서 나가는 데거든요, 여기가.
음. 음.
그러면 이제 최종적으로 이쪽으로 나가는 데예요. 근데 여기가 이 공간 안에서 너무 많이 꺾여 있어요. 이렇게 확인시켜 드리고 변기 붙이고 작업 그렇게 마무리할게요.
예, 알겠습니다. 사장님 오신 김에 여기 아까 내가 요거, 요거 이쪽 끝에
부속이 있어야 될 텐데 끊어졌는 거 아니에요?
음, 제가 확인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다 지금 후딱 가서 사갖고 올까요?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뭘 사갖고 와야 되나요?
이, 이, 지금 여기 변기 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네네.
음, 잠깐만요.
뭐가 문제인지 여기 얘기해 주시면
아, 어, 다리. 네.
얘기해 주시면 봐볼게요. 뭐 사갖고 오든지 뭘 하든지 할게요.
이 어른도 들어갈 수 있구나. 어.
지금 물을 잠가놨지 싶어요.
네.
뚫으니까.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너무 식겁했어요, 어제부터.
<laughs> 뭐 사람 부르면 되지 뭘 시급할 게 뭐 있어요.
이, 뭐, 누구를 불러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절 부르면 돼요.
뭘 사야 될까요?
얘인데 얘가, 얘가 좀 노네요.
네.
마탱이가 간 것 같아.
걔를 사야 돼요?
네.
어, 그러면 이거 작은 거라고 이거 샘플로 가져가고요. 이 층 것도 한번 봐주시면 이 층, 가, 이 층은 가운데거든요.
네, 잠깐만요.
그거 봐주시면
음.
선생님. 아, 네, 안녕하세요. 여기요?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네. 얘도 똑같네. 밑에 거하고. 아니, 얘도 밑에 거하고 같은 상황이네요.
진짜요?
음. 아,
요거밖에 없던데.
아, 그거 될 것 같아요. 네. 네, 뭐 하시는데요?
콜라 드릴까요? 아니면 비타오백 이런 거 드릴까요?
아무거나 주세요.
드시고 싶은 거.
콜라. 네.
너무 덥죠?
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따주세요. 식당 아니에요. 어린이집.
알겠습니다.
어린이집인데 어린이를 아직 한 사람도 못 봤네요.
여기 다 사고 있어요, 안에 계속.
아, 다 주무신다요? 응? 아, 헐. 방향이 안 맞네. 조졌네. 없을 것 같은데? 있나? 없죠? 아이씨. 어, 이거 뭐야? 어, 뭐야? 제발. 어, 어, 어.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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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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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거, 이거. 오케이. 계세요. 이거, 이거 있잖아요.
네.
네, 안 돼요?
큰 걸로 되니까 지금 얘는 지금 아, 앞에 부착하는 거고요.
네.
이 측면에 부착하는 걸로 사야 돼요. 저한테 재고가 한 개 있어가지고 찾아보니까 그걸로 꽂아 드렸으니까.
뭐 색깔 모르겠어. 이거 사면 되는 거예요? 이게 맞아요?
아, 그거 사도 돼요.
이거 맞아요?
응. 아니, 그거 말고 네모난 건 없어요, 근데. 어, 통일되게 하는 게 좋은데. 어차피 애기들 쓰는 거라 가지고.
네.
그거밖에 없대요.
그 철물점,
여기 제일 큰 데인데 신용 신용
그 철물점 사장님 식사는 하신답니까? 뭐 밥은 오해 먹고 사노? <laughs> 미치겠다. 아,
근처에서 제일 큰 데인데.
아, 그래요? 음,
증거를 하나 드릴까요?
감사합니다.
뜯어드릴게요. 더우시죠? 오늘 고생 많이 하셔가지고 먹여드려도 된다.
아니, 아니야, 아니야. 감사합니다. 잘 마실게. 맛인데 더위를 먹어가지고 아이스크림 마신답니다. 아, 이 구멍이 안 맞을 것 같은데. 얘가 이게 들어가나요? 안 들어가지. 아, 피곤하게 하네. 아, 약물 좀 부서져 없는데. 어, 오, 뭐야? 제발. 아, 한 개씩 한 개씩 나온다. 아, 오, 위험해요. 삼촌이, 어, 쉬했어요? 쉬했어요. 그 위험해요. 거기는 안 돼요. 이쪽에 오셔야 되는데요. 바지, 바지 올리고. 응, 쉬했어? 아직 안 했어? 지금 하면 안 돼요, 여기. 삼촌이 요거 고쳐줄게. 잠깐만 나와봐. 바지 올리고. 거기 잠깐 기다리고 있어. 잠깐만. 잘 내려가네. 이제 쉬하면 돼. 어, 쉬해. 어.
원래부터 없었다고요. 없는 게 너무 많아요, 여기.
다 됐어요.
감사합니다.
저, 저기, 부소. 부소, 부소.
네.
안 썼어요.
에? 왜요?
잘하셨어요. 제가 이거, 제 거 두 개 썼으니까. <laughs>
가져가세요.
이 철, 이 철불좀.
아, 사장님 계신 두 개 있었으면 진작 말씀해 주시지.
아니, 그게 제가 원래 이런 걸 일을 잘 안 해가지고 막 판에 쓰다가 박스에 있는 거 한 개씩 뺏었는데 딱 두 개 있어요.
음. 아,
보니까 이쪽 칸에 한 개 있고 저쪽 칸에 한 개 있더라고.
감사합니다.
물은 네. 지금 여기, 여기, 여기는 쓰셔도 되는데 여기 대충 물 살짝만 뿌려가지고 청소해 주시고 내일 아침에 오셔서 여기 물 뿌려가 청소해 주셔야 돼요.
네. 네. 네.
오늘 여기 쓰시면 안 되고 여기는 여기 사용하시면 안 되고 물 청소도 내일 아침에 좀 해주세요.
아, 쓰지 말고요. 네네네.
내일 아침에.
네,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네.